오늘 아침 홍천에서 통근 버스와 승용차가 충돌해 3명이 숨지고 15명이 다쳤습니다. 숨진 3명은 모두 외국인 노동자들이었습니다. 이청초 기자입니다.
인도도 없는 농촌의 왕복 2차선 도로입니다. 45인승 통근버스가 도로 옆 나무를 들이받고 멈춰서 있습니다. 운전석 쪽 앞유리는 다 깨지고 범퍼 부근도 뜯겨 나갔습니다. 이 버스와 부딪힌 승용차는 상태가 더 심각합니다. 앞 범퍼부터 뒷문까지 모두 찌그러져 있습니다. 사고 현장입니다. 지금 보이는 것처럼 차량 파편들이 이렇게 뒤섞여져 있고 나무들도 완전히 꺾여서 누워 있습니다. 사고 당시 충격이 얼마나 컸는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고는 아침 출근길에 일어났습니다. 인근 리조트로 가던 통근버스와 건설 공사장으로 가던 승용차가 맞부딪힌 겁니다. 승용차에는 외국인 노동자들이 타고 있었습니다.
150도 정도 아마 충격 후에 도는 거죠. 차가 많이 찌그러졌죠. 그래서 2차로 뒤에 탔던 사람이 앞좌석까지 이렇게 가서 낑겨 있었으니까.
이 사고로 인해 두 차량에서 모두 18명의 사상자가 나왔습니다. 버스에선 60대 운전기사를 비롯해 탑승자 15명이 다쳤습니다. 하지만 승용차에 타고 있던 외국인 3명은 모두 그 자리에서 숨졌습니다. 이 가운데 1명은 정식 비자가 있었고 2명은 불법 체류자였습니다. 나이는 각각 30대에서 50대 사이였고 국적은 카자흐스탄과 러시아였습니다.
외국인들은 사실 돈을 벌려고 한국에 들어와서 그렇게 보이면 이렇게 죽었다고 자신이 없던데 아이들이 되게 착했어요.
경찰은 일단 굽이진 비탈길에서 승용차가 중앙선을 넘어 사고가 난 것으로 보고 면허가 없었던 외국인이 승용차를 운전한 경위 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이청초입니다.